그랬는데 오늘 눈을 딱 떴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더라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으면 약간 좀 쓸쓸하긴 한데, 아, 내가 앞으로 살아야 이천육십 년까지 살면 좀 잘 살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새해 새 아침에 다짐한 게 뭐냐면 우리 서방놈한테 잘해야 되겠다. <laughs> 사는 동안 제가 그 생각을 한번 했습니다. 어, 이때까지는 뭐 서방을 잘못 만나서 이짓거리 하고 사네 어쩌네 이러고 떠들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제 팔자더라고요. 제 팔자라서 행복하게 사는 거더라고. 이게 저는 진짜로.
멋있다, 삼순이.
예. 그래서 나훈아 선생님의 팔자라는 곡으로 우리 언니 오빠들한테 귀염 한번 떨어먹었습니다.
음. <laughs>
잘 기억해. 우리 언니 오빠들도 남은 인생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니 어머니, 우리 어르신 잘 키우세요. 무섭게 영원히 십 년 전이었다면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지나왔던 십 년을 행님아 이러면 안 된다. 같은 여자끼리 같은 길을 걷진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이곳에 엄마 미니 엄마 와 이라노. 태어나 돈이라도 원 없이 벌어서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어머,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만 십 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지 않겠네. 행님아 아프지 말해. 건강하게. 어, 세상에 저 공기는 누가 가지고 내가 걱정된다. <laughs> 만약에 이 세상을 두 번 다시 산다면 당신은 무엇으로 살고 싶으신가요? 살아왔던 과거를 당신이 알고 있다면 그대로 살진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내 팔자에 내가 왜 속나. 이름이라도 원 없이 날려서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아니 정말로 오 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지 않겠네. 하다 못해서 삼 년만 젊어도 칠도랑 같이 살겠네.
앵콜!
아, 나 금방 눈물이 핑 돌 뻔했어.
잘한다, 삼순이!
<laughs> 어떻게 어떻게. 아, 요새는 죄송해요.
앵콜!
제가 이제 나도 나 저도 나이가 어느덧 오십이 되다 보니까 갱년기가 와가지고 뭐 살짝 조금만 이상한 생각하면 눈물이 막 펑펑 쏟아지고 이래. 아, 주책 맞아 죽겠어. 아, 나 진짜 칠도 싫어했거든요. 어우, 진짜 쓸데기 없는 거 저거를 어디다 쓰나 했는데 어느덧 이제 올해로 이십사 년 차가 됐네요. 이제 살다 보니까 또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살까 오늘 아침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여기 같이 오신 하얀 잠바떼기 입으신 우리 부부님 <laughs> 행복하게 사세요. 나 너무 보기 좋아 진짜로. 진짜 이렇게 부부끼리 다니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 젊은 부부 보세요. 이제 애 하나 나갖고 저놈의 거 끄집어 뱃속에부터 들고 다니면서 <laughs> 너무 보기 좋아 진짜. 이렇게 살아야 돼. 진짜 옛말에 그 말이 있더라고. 옛말이 아니고 지금 현재 이 순간, 이 순간이 우리 언니 오빠들 인생의 제일 젊은 날이에요. 그럼 맞아. 여기서 일 분만 지나가봐. 또 다른 일 분이 늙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최광일, 최광일 원장님 학원에서 본 글귀가 있어요. 인생에서 하루에 하나씩만 행복한 일을 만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내 인생, 내 죽을 때까지 내 인생은 평생 행복한 날만 있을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소한 거지만 여보, 오늘 참 너 술 처먹고서 미워 죽겠지만 그래도 집구석에 잘 돌아와서 다행이야. 이 한마디. 제가 그걸 못하고 살았네. 예, 제가 참 안타까워요. 예, 우리 신랑 앞으로 남은 이십 년은 열심히 잘 보필해 주려고요. 이 좋은 말 하는데 저 새끼는 어딜 쳐다보나 모르겠네. <laughs> 참 이게 세상 이제 저도 어느덧 중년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자식도 이제 제가 사실 이제 칠도 품바랑 둘이 이제 산 지가 이십사 년 되면서 이제 우리 큰 놈이 올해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 되고, 야, 야, 야! <laughs> 이렇게 주저 떨지 말라 그러는데, 아, 나 한마디만 하고, 이렇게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자식도 키워놓고 보니까, 아, 나, 내 자신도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 보기가 좋아요. 여기 계신 분들 하루하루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하시고, 우리 칠도가 좋아하는 청춘열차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청춘을 위하여! 음! 영식이 오빠야, 술 깨러봐! 흔들어! 아싸! 동학이 오빠야, 삐지지 말고! 뜨겁게 불타오르는 가슴은 사랑이 타고 시들한 이야기로 펼치는 내일이여. 장밋빛 짧은 영혼이 만나는 기억마다 고독한 너와 나는 오늘도 꿈을 꾼다. 어디쯤 가야만 하나 끝없이 이어진 이 길, 아직은 우리 사랑 서툴고 낯설지만 그러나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바람차 언덕 넘어 꺾이는 해변으로. 차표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고 싶다. 오빠 일로 와봐. 아니야, 일로 와봐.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청춘 열차여. 아싸, 신난다. 오늘은 나의 청춘.
너와 나의 청춘열차여 차표 없이 가는 인생이야. 머물 곳이 따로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하는 너와 나의 청춘열차여 너와 나의 청춘열차여. 열차! 우와, 어, 감사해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이에요. 어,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진짜.
네.
진심이에요. 사실은 제가 아니 수련 언니 너무 그러지 마.
살아있네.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여자 각설이 중에 노래 제일 못하는 여자 각설이 one, two, three 안에 삼순이가 들거든요.
살아있어.
야, 나 오늘 이런 일 처음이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우와, 잘한다.
괜찮았어요?
우와, 잘한다.
영식이 오빠야는 그 입 다물라. 니는 내한테 폭 빠졌잖아. <laughs> 오빠야 진짜 오늘 처음 봤는데 이빨 좋아갖고 감사합니다. 어, 영현이야 나오지 마라. 아니다, 집구석 거들란다. <laughs> 오만원짜리가 없나? 언니야 개한다. 오만원짜리 뭐 어디고? 어, 만원짜리 열 번 갖다 주면 된다 바보야. <laughs> 아이지 우장돈 우리 총무님 이제 막 내렸다 막 내렸어 오늘. <laughs> 어떻게 그러면 앵콜 한번 더 할까요? 괜찮아요? 아이, 곤란하네. 내가 아는 노래 지금 세 개 중에 두 개를 불러갖고 이제 하나 남았는데 어떻게 하나 더 할까요? 찔처를 한번 해. 어, 우리 서방은 내가 이제 몸뚱이 굴려서 힘들어 뒤지는 게 소원인가 봐. 어차피 저는 손님이 있거나 없거나 저는 하다 보니까 몸뚱이를 웃기는 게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동동구리만 한번 갖다 줘요. 어, 아가 동동구리만 하나 갖다 줘. 손님이 있거나 없거나 어. 삼순이는 몸으로 웃겨야 되더라고.
멋지다, 삼순이.
뭐 내가 노래를 잘하기를 해. 인물이 예쁘기는 좀 해. 까지. <laughs> 뭐야 인정 안 하는 분위기야. 곤란한데.
아니야, 멋져요.
<laughs> 아, 이만하면 됐지 뭘.
멋져 불어요, 멋져 불어.
나도 이렇게 뭐 화장 떡칠하면 괜찮아요 뭘. 가만히 있어. 그래 알았어. 씨, 그만 씹으리겠죠 씨. <laughs> 아우 마누라 말하지 말라고 아주 그냥 지랄을 한다. 야 아직 들지 마. 신발 신고. 동동그림으로 사실은 우리 이제 최강일 원장님이 이놈께 원, 저기 전문인데 삼순이 삼순이 좀 더 비보라고 이거 양보해 주셨네요. 그래갖고 제가 최강일 원장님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최강일 원장님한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네, 진짜로 제일 죄송한 분이에요.
잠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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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식이.
네, 잠식이 잠식이 내가 오늘 한번 줄까 말까 어쩔까? <laughs> 혼자 쓰는데 방을 혼자 쓰는데. 자, 그러면 잘은 못하지만 동동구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가자. 야, 오늘 분위기 제일 좋다. 일레 이리 떠나는 거야. 어, 저기에 좋아 사랑아 그리움이다. 저주를 입에 물고 우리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선수님 잘한다. 강바람이 집 아픔을 스치네. 그림과 놀아버린 소식이 없어. 그래 아니면 누가 뭐라냐. 울듯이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는 괜찮아 를 줘라.
가끔만 강바람이 가슴을 스치네. 고요한 저녁 하늘은 무별이 오래미 시골에마 눈이 그 말씀이 수줍어질 때 해야 해야 노래를 쳐라 삭대를 쳐라 삭대를 쳐라.
앵콜! 잘한다! 삼순이! 삼순이!
앵콜 앵콜 해도 돼.
잘한다! 앵콜!
오빠야. 감사합니다.
살아있네!
살아있는 언니야. 지금 몸뚱아리가 다 뒤집다 지금 오십이 돼갖고.
앵콜!
아이고야.
앵콜!
어, 이제 앵콜 한번 할 거야. 야, 근데 진짜 맨바닥에 사다가 자갈밭에 생각 이거 사람 죽겠네 이거.
이야, 잘한다. 어, 힘들어요.
아이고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죄송한데 앵콜을 하기는 할 건데 이거 좀 벗고 하면 안 될까요?
네, 벗고 하세요.
아이고야, 사람 진짜 피똥 쌉니다 이거 지금. <laughs> 이거 벗고 신발 신고 그 좀 할게요. 네. 원래는 스토리가 노래 이거 딱 하나 끝나면 이거 메고 두 곡 할 때까지 매야 되거든요. 근데 힘들어갖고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보통 일이 아니다 이게. 어제 많이 먹길 잘했지. <laughs> 그러면 메들리로다가 여기 계신 분들하고 우리 상인분들 오늘 또 시설안이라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노래 못하는 노래지만 즐겁게 흥겹게 들으시라고 옛날 노래 메들리로 한번 가겠습니다. 준비됐어요. 갑시다. 아샤샤샤 좋다. 오빠야 박수 안 칠래? 박수 안 치면 내가 저고기 막 다 탑니다. 잡는 소리 부리치게 돌아서는 사람아 너를 짝사랑에 내가 주는 내가 잘나 일색이냐. 하나 둘 셋 넷. 내가 잘나 일색이냐. 네가 못나 바보더냐. 아, 속 시원히 말을 해라. 청춘 노래 아차차차. 헤어지면 그리웠고 다가서면 시들하고 헤어지면 그리웠고 다가서면 시들하고
답이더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생각하면
짝사랑 제일 많은
게 청춘. 오빠야, 내 마음에 드나? 대가리만 떼떼떼 대라. 오빠야 좋나? 말을 해라. 다시 한번 그 엄마야 미치는 것 같다. 지며 울며 저 다리 밝혀주네. 저 다리 밝혀주네. 이 창가에 이 밤도 너를 찾네. 이 밤도 너를 찾네.
우리 마지막 거 해주고 아차차차 갈매기 바다 위에 울지 말아요. 갈매기 바다 위에 울지 말아요. 불안한 저고리 위에 눈물 젖는데 저 멀리 수평선에 둥글게 바다가 오늘도 가시님을 아니시네. 더 이상의 앵콜은 없어요. <laughs> 오늘은 어차피 심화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확 끄면 뭐하니까 박상민의 중년 제가 좋아해? 예. 연습하라고? 아리랑 개코라 진짜 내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게 좀 안 되냐 이 새끼야. 아리랑 다 하시는 거 아리랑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시도 못 가서 말병난다. 다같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두 개 다 출동! 응원의 박수가 필요해요. 자, 장구에, 아, 너도 두 개냐? 박수! 박수! 자, 십육 대 삼십이 미터로 더 멋지게! 엔딩곡! 아리랑으로 갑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쉬지도 못 가서 병난다. 한 번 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쉬지도 못 가서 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